아크타임이 저번에 석가모니 같은 구단이 우주에 3,000명 정도 있다고 하던데 최고의 단수가 있나요? 아니면 누가 그런 단수를 주는 것인가요? 석가모니는 구단이 아니고요. 예. 당대의 구단은 아니고 제 선생님은 죽을 때 명예로 한 5, 6지 되는데 5, 6지 보살인데 명예로 구단을 좀 이렇게 승격한 걸로 이렇게 말고 3,000명 된다는 것은 저 잘, 그 얘기는 뭐 제가 한 건 아니라서 잘 모르겠습니다. 무슨 말인지. 많겠죠. 예. 천은하 이렇게 따져보면 우주 전체를 보면은 얼마나 많은 공부자가 있겠어요. 석가모니는 당대 한 5, 6지 정도의 어떤 그 아공만 얘기했잖아요. 법공으로도 잘 안 나가요. 구공은 뭐 자비를 그 사무량심을 얘기하고 자비심을 얘기했습니다만은 뭐라고 말하기 좀 힘든 부분이 있습니다. 철저히 이 개체에서 악을 몰아내는 식으로 선은 하고 악은 안 하는 식으로 그래서 팔정도를 강조하시고, 예, 바르게 생각하고 바르게 말하고 이렇게 바르게 사유하고 바르게 깨어있고 바르게 마음 챙기고 바르게 선정에 들고 바른 업을 갖고 직업을 갖고 막, 예, 쉽지 않죠. 그렇게 <laughs> 미에서 이렇게 살아가기가. 그래서 그렇게 아공도인이라 하더라도 극도로 어쨌거나 본인을 청정하게 해야 하니까 5, 6대는 가셨는데 그래도 그 제 선생님 말씀으로는 이거 다 믿을 건 아닙니다. 그냥 참고권이에요. 선생님 말씀도. 그럼 직곡은 받아들이느냐 선생님 말씀을, 그건 아닙니다. 참고만 그냥 할 뿐입니다. 근데 당대 한 그 이렇게 단수가 높지 않았고, 근데 그때 500난 많은 이들을 깨어나게 한 그때 그 어떤 공으로 또 사후에 어떤 명예단으로 승격했다라고 이렇게 말씀. 그래서 본인 글에 보면은 이번 생이 마지막이고 나는 다시는 뭐 이렇게 집을 짓지 않고 이렇게 사대가 다 허물어졌고 막 이렇게 나는 다시 오지 않는다, 다시 오지 않는다, 그 얘기를 계속 해요. 근데 다른 세 성자는 그런 얘기는 안 하세요. 그냥 소크라테스는 어쨌거나 예, 내가 온 데는 올림포스에서 왔다라는 걸 많이 암시하시고, 예수님도 내가 불어 이 지구에 이렇게 이 현상계에 들어왔다라고 이렇게, 예, 왔는데 불이 많이 번져 있었으면 얼마나 좋았으랴. 성령불이, 예, 깨어있는 자가 너무 없다는 거죠. 와봤더니 공자님 아예 그런 얘기 자체를 싫어하시고요. 난 괴력난신은 얘기 안 하겠다. 괴이하고 이렇게 막, 예, 힘쓰고, 예, 정신을 산란하게 하는 얘기들은 하지 않겠다라고 이렇게. 불교도들이 들으시면은 뭐 기분이 안 좋겠지만 우리 교조를, 예, <laughs> 폄하하는 거지만은 뭐 남아있는 기록이 그래요.